이천이십일 학년도 유월 모의고사 해설 일 번 멘델레예프는 원자량순 정답, 현대주기율표는 원자번호순 정답, 현대주기율표에서는 세로줄을 족, 가로줄은 주기 정답. 에이비씨. 이 번 가가 메테인, 나는 아세트산, 다는 에탄올. 천연가스 주성분 메테인, 물에 녹이면은 아세트산은 산성이 되죠. 손소독제로 이용하는 거 에탄올. 사 번. 삼 번 폼산의 구조식, 비공유전자쌍은 산소의 두 개씩이니까 사. 자, 물의 전기분해 플러스에선 마이너스니까 산소, 마이너스에선 플러스니까 수소. A에서 모은 기체는 산소이다. 맞는 말이고, 이 실험으로 물은 화합물, 수소랑 산소 나왔으니까 두 개 이상의 원소로 이루어진 물질. 수소와 산소 원자 사이의 화학결합에는 전자가 관여한다. 공유결합엔 전자가 관여한다. 오 번. 자, 발열 반응만 골라보래. 연소 발열이고요. 온도가 낮아졌대. 흡열이네요. 온도가 높아졌대. 발열이죠. 그래서 기역 디귿. 육 번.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가의 모양은 선형이죠. 선형. 백팔십 도 각도 이룰 거고요. 나는 무극성 분자래. 맞는 말이지. 왜 백이십 도 각도로 요렇게 결합할 거니까. 왜? 붕소에는 비공유전자쌍이 없을 거니까. 자, 결합각은 나가 그래서 백이십 도가 될 거고, 다는 네 방향으로 결합했기 때문에 정사면체 구조로서 백구 점 오 도. 디귿은 맞고 오 번. 자, 과산화수소 분해 반응이네. 기역은 산소가 들어가겠지. 자, 그럼 일 몰의 에이치 투 오투가 분해되면 일 몰의 에이치 투 오가 생성된다. 계수비가 일 대 일이기 때문에 맞는 말이고, 영 점 오 몰의 에이치 투 오투가 분해되면은 전체 생성물 질량 보존 법칙 기억해야죠. 질량 보존 법칙이니까 결국에 생성물의 질량은 영 점 오 몰의 에이치 투 오투의 질량이 되겠죠. 그래서 이 번. 팔 번. 자, 영 점 일 몰 농도 포도당 수용액을 만들 건데 이백오십 밀리리터 부피 플라스크를 사용을 할 거래. 그러면 요 엑스그램이라는 거는 영 점 일 몰 농도가 <clears throat> 천 밀리리터에 영 점 일 몰이니까 이백오십 밀리리터에는 영 점 영이오 몰이 필요하겠지. 그럼 영 점 영이오 몰은 몇 그램이야? 일 몰이 백팔십 그램이고 영 점 일 몰이 십팔 그램이고 영 점 영오 몰이 구 그램이고 영 점 영영이오 몰은 사 점 오 그램이지. 그래서 요렇게 해도 되는 거죠. 영 점 영이오 곱하기 분자량 백팔십 요렇게. 그럼 X는 사 점 오 그램이 될 거니까 니은은 틀린 말이고 기역은 부피 플라스크가 맞죠? <clears throat> 백 밀리리터에 들어있는 포도당의 몰수를 구해보래요. 이백오십 밀리리터에 이백오십 밀리리터에 영 점 영이오 몰이 있으니까 백 밀리리터에는 영 점 영일 몰이 있겠지. 그래서 틀린 말 일 번. <clears throat> 구 번 A는 리튬이고요. B가 여기에도 있고 여기에도 있네. 근데 B는 요 녀석일 거니까 결합 두 번 한 녀석인 산소가 되겠죠. 그럼 요게 산소인데 산소라는 녀석이 지금 결합을 한 번밖에 안 했네. 그러면 여기 전자 하나가 요거랑 연결돼 있을 거고 C는 그러면 씨엘이 되겠지. 자, A 고체는 금속이니까 기역은 맞는 말이고 비투랑 씨투에서 모두 이중결합이 있을 거래. 비투는 오투니까 요렇게 있을 거고요. 씨투는 씨엘투니까 씨엘은 단일 결합을 요렇게 하지. 니은 틀렸네. A 금속과 비금속이 액체가 됐대. 아, 전기전도성 이온결합에서 액체 상태 전기전도성 있죠. 삼 번. 자, 그리고 십 번. 자, 전자가 들어있는 전자껍질 수는 Y가 X보다 클 거래요. 그러면 얘는 세 개, X는 두 개. 그러면 Y가 X보다 크네. 원자가 전자수는 Y에 몇 개야? Y엔 두 개가 될 거고 G에는 세 개가 되겠네. 그래서 틀린 말. 홀전자수는 X에서 몇 개예요? 한 개가 되겠고 G는 홀전자수가 한 개니까 결국에는 같다가 정답이겠네. 일 번. 자, 산화환원 반응 가나다에 대한 반응식이다. 가에서 알루미늄은 산화된대. 영에서 플러스 삼으로 산화수 증가니까 기역 맞고요. 나에서 마그네슘은 산화제다. 환원된 얘 영이고요. 플러스 이니까 산화제가 아니라 환원제죠. 자, 그럼 다에서 개수를 맞춰봐라 라는 건데 영이고요. 플러스 이. 근데 여기 개수 일이 고정되어 있으니까 아, 증가한 산화수는 이가 증가하는 거구나. 질소는 플러스 오고요. 엔오투에서는 플러스 사가 되겠지. 그러면 결국에 한 마리당 일씩 증가하니까 질소 원자는 두 마리가 적당하겠네. 요렇게. 자, 그리고 B랑 D를 맞추기 위해서는 요렇게 식을 하나 써봐야겠네. 다해서 반응 전 산소수는 육 플러스 B개 이렇게 되겠죠. 아, 여섯 개가 있고요. B개가 있지. 자, 그리고 반응 후에는 산소가 네 개가 있고요. 여기 D개가 또 있지. 그래서 아, 요런 식이 하나 나오지. 자, 그리고 수소수를 가지고도 식을 하나 세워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여기에 삼 비만큼 있고요. 이거랑 여기 이 디만큼 있네. 그러면 아, 요거 계산을 해보시면은 B가 사가 나올 겁니다. 그러면 결국에 D는 몇이 나오는 거야? 육이 나오겠네. 그럼 A, B, C, D를 다 더하면 칠, 틀린 말이죠. 일 번. 십이 번. 자, 수소원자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수소원자에서 중요한 거는 껍질별 에너지 준위가 동일하다. 이게 중요한 거죠. 자, 그러면 이 녀석은 이에스가 될 거고 이피지가 될 거고 일에스가 되겠지. 자, 그럼 주양자수는 나가 가보다 크다? 뭐 이제 똑같은 거죠. 그래서 틀린 말이고. 그러면 방해양자수, <clears throat> 부양자수는 가랑 다가 같을 거래요. 가에서는 S 오비탈이니까 영이고요. 다도 S 오비탈이니까 영. 맞는 말이 맞는 말이지. 에너지 준위는 나랑 가가, 자, 나랑 가야. 근데 둘 다 주양자수가 이란 말이야. 수소원자에선 주양자수가 같으면 에너지 준위가 어떤 거야? 같은 거잖아. 조심해야죠. 그래서 이 번. 자, 이, 삼 주기 원자에서 십사 족과 십칠 족에 대한 이야기래. 지금 전기음성도는 껍질수가 작을수록 큰 거니까 결국에 십칠 족에서는 G가 이 주기인 플로린, Y는 염소, X는 탄소가 될 거고 W는 규소가 되겠지. 자, 그러면 W는 삼 주기 원소다. 규소니까 맞고요. 엑스와이 포에서는 극성 공유결합 뭐 당연히 있겠지. 그래서 X는 탄소가 되고 Y는 플로린이니까 얘네들 분명히 결합했을 때 다른 원소끼리 결합하니까 누군지 확인 안 하더라도 무조건 극성 공유결합은 있는 거야. 와이지에서 G가 전기음성도가 더 크니까 G는 부분적인 음전하를 띠게 되겠죠. 그래서 삼 번. <clears throat> 자, 다음은 물이랑 수산화나트륨이랑 염산에 대한 이야기래요. 가에서, 가는 물이죠? 아, 물이니까 요게 같다. 맞는 말이죠. 나에서 오에이치 마이너스의 몰농도를 묻고 있어. 피에이치가 십이라는 것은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의 농도가 십의 마이너스 십사니까 오에이치 마이너스는 십의 마이너스 사가 되겠지? 맞는 말이네. 그럼 가와 다를 혼합한대요. 그럼 결국 무슨 소리야? 그냥 물을 때려 넣겠다 이 말인 거잖아. 그지? 다는 그래서 <clears throat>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의 농도가 십의 마이너스 삼이니까 천 밀리리터라면 십의 마이너스 삼승 몰이 있을 건데 십 밀리리터이기 때문에 현재 여기 안에 들어있는 몰수는 십의 마이너스 오 몰일 거란 말이야. 자, 근데 여기다 물을 붓는다고 해서 이게 변할까? 안 변하겠지. 그러니까 물 구십 밀리리터를 부으면 전체 용액의 부피가 백 밀리리터가 되기 때문에 백 밀리리터에 <clears throat> 십의 마이너스 오 몰이 들어있는 용액이 되는 거네. 그러면 요 용액은 천 밀리리터에는 십의 마이너스 사승 몰이 있겠지. 그래서 결국에 피에이치는 오가 아니라 사다. 그래서 삼 번이고요. <clears throat> 자, 평균 원자량을 구하기 위한 수행의 탐구활동이래. 그럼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B가 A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B가 더 무거운 녀석인 거야. 아, 얘가 무겁다. 그럼 평균 원자량은 W래. 그럼 W를 계산을 해봐야 되는 거네요. 전체 백 퍼센트 중에 A를 가지고 있는 녀석이 십구 점 구구 더하기 B를 가지고 있는 녀석이 팔십 점 일이다. 그러면은 요식 고치면 이게 맞는 말이네. 자, 중성자 수는 더 무거운 새끼가 많을 수밖에 없겠지. 틀린 말이고. 그럼 일 그램당이라는 게 나왔네. 그럼 일 그램당 항상 얘기하는 게 있잖아. 일 그램당 같은 질량에 들어있는 개수는 가벼운 새끼가 많고 무거운 새끼는 적을 수밖에 없다고. 같은 질량의 골프공이랑 탁구공이라고 얘기하면 탁구공이 훨씬 더 개수가 많을 수밖에 없는 거잖아. 그러면 일 그램에 들어있는 요 새끼, 음, 무거운 새끼죠. 무거운 새끼는 개수가 적겠죠. 자, 그리고 요 새끼는 가벼운 새끼니까 개수가 많겠지. 그럼 작은 거분의 큰 거니까 일보다 크겠네. 디귿은 맞는 말이지. 오 번. <clears throat> 상평형. 자, 증발 속도는 변하지 않는 게 확인이 됐어. 근데 응축 속도를 보니까 아, 점점 빨라질 거야. B에서 A로 빨라진다. 자, 근데 여기 보면은 증발 속도랑 응축 속도가 같아졌기 때문에 사 티에서도 역시나 A만큼의 응축 속도를 가지고 있겠지. 그러면 여기에서 에이치 투 오는 상변화가 가역 반응이래. 맞는 말이죠. 물의 양은 T에서와 이티에서 같을 수가 없죠. 증발이 더 일어난 게 이티인데, 그죠? 더 오랜 시간 일어난 게. 그래서 T에서 물의 양이 더 많겠죠. X는 이에이가 아니라 A가 될 거고요. 이렇게. 십칠 번.
자, 원자 번호가 연속인 이주기래요. 근데 그게 원자 번호 순으로 이렇게 갈수록 커지네. 자, 그러면 아, 이거 항상 나오죠. 이분의 삼이래. 제이 이온화 에너지분의 제삼 이온화 에너지가 크다라는 게 무슨 뜻이야? 크다라는 게 무슨 뜻이야? 이게 작고 삼에서 갑자기 졸라 커진다 이 뜻인 거잖아. 세 번째 뗄 때 갑자기 졸라 커진다는 얘기는 원자가 전자가 두 개인 거니까 이 주기에서 원자가 전자 두 개 있는 거 누구겠어요? 베릴륨이겠지. 그럼 순서대로 이 새끼는 리튬인 거고 붕소인 거고 탄소겠네. 어, 원자 반지름은 W가 제일 크겠지. 제이 이온화 에너지는 Y랑 G를 비교해 보라는데 이 이온화 에너지 역전은 제일 이온화 에너지에서는 이족과 십삼 족에서 역전이 벌어진다라고 했을 때 제이 이온화 에너지는 한 칸 앞으로 당겨져서 십삼 족과 십사 족이 역전된다라고 얘기했잖아. 그러니까 결국에는 니은은 맞는 말이 될 거고, 자, 제일 이온화 에너지분의 제이 이온화 에너지가 크려면 그러면 응용해보면 무슨 뜻이야? 일이 작은데 이에서 졸라 커진다 이 뜻인 거죠. 그럼 일이 작은데 이에서 졸라 커지려면 원자가 전자가 한 개인 거니까 원자가 전자가 한 개인 녀석 누구겠어요? W, 리튬 제일 크겠지. 그럼 틀린 말이네. 그래서 기역 니은. 십팔 번. <clears throat> 자, T도시 일 기압에서 뭐 자료를 줬다. 자, 근데 전체 원자수 여기 나왔네. 전체 원자수는 뭐예요? 분자수에다가 한 분자당 원자수를 곱해주면 되는 거지. 그치? 근데 일 몰 부피가 이십사 리터라고 했으니까 팔 리터는 삼, 팔에 이십사에서 삼분의 일 몰에 해당하는 부피겠네. 그러면 아, 삼분의 일 곱하기 한 분자당 원자수는 삼이 되는 거니까 아, 말 그대로 일이 나왔네. 그치? 그러면 나에서 요 새끼 분자수도 우리는 알고 싶어요. 그러면은 분자수 곱하기 한 분자당 원자수가 이 새끼도 삼이야. 그러면 삼. 근데 이게 몇이 나와야 돼? 이분의 삼이 나와야 돼. 그럼 결국에 무슨 뜻이에요? 요 새끼는 이분의 일 몰에 해당하는 녀석으로서 A는 이분의 일 몰의 부피로서 십이 리터다. 이렇게 잡을 수 있겠지. 자, 그러고 요 B도 한번 알아내 봅시다. 요 B는 한 분자당 원자수는 육이 되고요. 분자량을 보니까 백사래. 백사. 근데 질량이 몇이에요? 이십육이네. 그러면 이십육이면은 몇 배야 이게? 네 배네. 아, 그러면은 결국에 사분의 일 몰에 해당하는 녀석이니까 사분의 일 곱하기 한 분자당 원자수 육 때리면은 똑같이 이분의 삼 되네요. 그치? 음. 자, 그러면은 A가 어딨니? A 새끼가 십이고요. B는 몇이니? B 새끼는 일 점 오네요. 그러면 십팔이 맞네. 일 그램에 들어있는 전체 원자수는 일 그램에 들어있는 원자수는 분자량분의 일 곱하기 한 분자당 원자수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잖아. 그러면 나의 분자량은 사십육이겠죠? 그치, 왜? 이분의 일 몰이 이십삼 그램이니까 일 몰은 사십육 그램이지. 그리고 다는 분자량을 알고 있네요. 그럼 나에서는 사십육분의 일 곱하기 삼이고 다에서는 백사분의 육 이렇게 나오시겠네. 그럼 백사분의 육이라는 건 삼분의 오십이가 되는 거니까 사십육분의 삼, 오십이분의 삼, 사십육분의 삼이 더 크죠? 니은은 맞는 말이고. 자, 일단은 엑스 투, 뭐 에프엠으로 얘기를 한다면은 뭐 G 플러스 이엑스가 사십육이다, G 플러스 사, 이지 플러스 사와이가 백사다, 뭐시기 뭐시기 뭐 하면 되겠죠. 근데 항상 얘기하죠. 요렇게 일 대 이로 결합했는데 분자량이 사십육이래. 어떤 새끼야 이거. 엔오투잖아. 꼭 외우라 그랬죠. 그러면 엑스 투라는 거는 오투가 될 건데 분자량은 삼십이가 되는 거니까 육 리터다라고 얘기를 하면은 요게 영 점 이오 몰로서 아, 삼십이 곱하기 사분의 일 하면은 팔 그램이 나오죠. 그래서 오 번. 십구 번. 자, 분자량은 A가 B의 두 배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 반응식을 보니까 특이한 게 있어요. C의 계수랑 A의 계수가 동일하다라는 거. 근데 A가 있는 곳에다가 B를 넣어서 반응하고 있어. 그 말은 무슨 뜻이야? 어떤 용기 내에서 A가 채워져 있는데 A가 없어지는 것만큼 그와 동시에 C가 생긴다는 얘기 아니야. 그러면 요 안에서 입자수가 변화하지 않겠지. 그래서 우리 자주 봤던 그래프가 있었어. 넣어주는 B에 따라서 전체 부피는 반응 중에는 변하지 않고 반응이 끝나는 순간 그때부터 추가되는 B만큼 증가할 거다. 뭐 요런 거잖아. 결국에 요 그래프가 요렇게 볼 수도 있어야 되는 거야, 동시에. 자, 그러면 음, V리터가 들어있는 곳에다가 집어넣었더니 아, 일단 반응이 끝난 지점은 안 알려줬어. 근데 요 지점이 영 점 팔이라는 걸 줬네. 굉장히 중요한 힌트죠. 자, 밀도라는 건 부피분의 질량이기 때문에 여기 처음 지점에서는 A만 V리터가 있을 거고, 그리고 요 P 지점에서는 생성된 C가 있을 거고, 여기 반응 종결된 C랑 그때 동일한 양이 들어있겠죠. 더 이상 반응이 일어나지 않을 거니까. 그러니까 반응이 끝나고 나서 B를 넣어줘 봤자 어차피 반응은 일어나지 않을 거니까 C의 양은 P점과 요 지점이 똑같을 수밖에 없다는 거지. 근데 밀도가 변했다. 왜 변했을까? 더 이상 반응하지 않고 추가된 B만 있었기 때문에, B도 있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지. 근데 그때 밀도가 영 점 팔, 여기는 일이다 라고 하고 있어. 그러면 아, 요 지점을 내 맘대로 뭐 여기를 가라고 하고 나라고 할게요.
그러면 보자. 가지점에선 전체 부피가 일 브이인데 그때 질량을 몰라요. 그치? 그때 질량을 몰라. 근데 일로 맞추기 위해서 그냥 아, 일분의 일이라고 할게. 일 리터에 일 그램이다. 자, 그러면 P점에서 P점에서 전체 부피는 몇이라 그랬어? 이 점 오 브이라고 했으니까 아, 이 점 오 브이. 난 지금 V를 일로 풀고 있죠, 그냥. 그러면 이 점 오 리터의 질량을 해보면은 그게 몇이 돼야 된다는 얘기야? 영 점 팔이 돼야 된다는 이야기가 되겠지. 그러면 이 점 오분의 머시기가 영 점 팔이 되는 거니까 여기는 이 그램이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죠? 그치? 그러면 결국에 아, 원래는 일 그램이 있었는데 이 그램을 집어넣, 이 그램이 됐다 나중에. 그러면 아, 일 그램을 추가했다 뭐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원래 일 그램이 있었고 일 그램을 추가했기 때문에 전체 질량이 이 그램이 됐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A는 일 리터에 일 그램이라고 해석이 됐고 B는 일 리터에 분자량이 절반이라고 했으니까 일 리터에 영 점 오 그램이다. 일단 요렇게 잡아놨어. 그쵸? 그러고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지. 반응이 끝난 지점 나에서는 전체 부피가 몇일 거야? 그대로 V겠죠. 그치? 그대로 V일 건데 B를 얼만큼 더 집어넣었단 말이야. B를 얼만큼 더 집어넣으니까 전체 부피가 몇이 됐대요? 이 점 오 브이가 됐대. 이 점 오 브이. 아, 일 점 오 브이만큼 부피가 증가했어. 아, 왜 증가했을까? B가 더 들어갔으니까 더 증가한 거지. 자, 그러면 일 그램에는 이 리터가 들어간 거겠지? 아, 요 일 그램이 이 리터구나. 이 리터. 총 B는 <clears throat> 이 리터를 넣었던 거였어. 근데 반응이 종결되고 나서부터 추가로 들어간 B가 아까 몇이라 그랬어? 일 점 오 리터라 그랬지? 그러면 반응이 종결될 때까지 들어간 B는 몇 리터가 될 거야? 영 점 오 리터가 되겠네. 그러면 결국에 A 일 리터랑 B 영 점 오 리터가 반응해서 A 역시 C 역시 일 리터가 만들어진다. 이 뜻이겠네. 일 리터, 영 점 오 리터, 일 리터니까 이 대 일 대 이가 계수비가 될 거고요. X는 이제 끝났죠. 왜? 원래 A는 일 그램이 있었어. 근데 거기 B가 영 점 오 리터 들어오면서 질량이 몇 그램이 추가가 되는 거예요? 사분의 일 그램만큼. 아, 영 점 이오 그램만큼 질량이 더 들어갔지. 그러니까 요 지점에서는 전체 부피는 V가 될 거고 일 리터. 그리고 질량은 원래 있었던 A가 일 그램에 <clears throat> 영 점 이오 그램이 추가되는 거니까 일 리터분의 일 점 이오가 X가 되겠네. 자, 그럼 답 구할 수 있죠? A는 이고요. X는 일 점 이오다. 그렇다면 정답은 이분의 오 이렇게 되겠네. <clears throat> 이십 번 영 점 이 몰 농도의 에이치 투 에이. 아, 요 녀석 이온화되면은 H 플러스가 두 개 나올 때 에이 투 마이너스는 한 개밖에 안 나올 거야. 자, 그럼 요 새끼는 많고 요 새끼는 적겠네. 그리고 엑스 밀리리터에다가 Y몰 농도 수산화나트륨 수용액을 조금씩 넣고 있대. 그러면 똑같이 X는 다 똑같고요. 이십 밀리리터, 삼십 밀리리터, 육십 밀리리터 이렇게 집어넣고 있어. 근데 나의 피에이치가 일이란 얘기는 칠보다 작기 때문에 산성이 될 거고요. 그러면 나보다 엔에이오에이치를 더 적게 집어넣은 가는 당연히 산성이 될 거고요. 그리고 다에서는 이온의 종류가 총 세 가지인 걸로 보아 아직 중화가 다 안 돼서 여전히 산성이든지 혹은 <clears throat> 염기성이든지 이렇게 되겠지. 중성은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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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 수가 없네. 그럼 이온들이, 여기서 표현하고 있는 이온들이 각각 뭔지 알기 위해서 가정을 좀 한번 시도를 해보도록 할게요. 가에는 이온이 세 종류가 있잖아. 근데 가에 있는 이온은 H 플러스, 에이 투 마이너스, Na 플러스. 그리고 가 이온들의 전하량을 다 더하면 전기적 중성일 거기 때문에 영이 돼야만 하겠지? 근데 얘네들의 비율이 얘가 삼, 이, 일 뭐 이런 식으로 있대. 그죠? 근데 전하량이 보존, 전하량이 영이 되려면 요 에이 투 마이너스가 삼 엔개만큼 있다? 그럼 얘네 둘이 나머지가 이 엔 일 엔씩인데 마이너스 육을 해결할 수가 없지? 그지? 그러니까 아 제일 많은 건 A 마이너스가 될 수는, 에이 투 마이너스가 될 수는 없을 것이야. 그러면 가능성은 요거밖에 없네. 에이 투 마이너스가 이 엔일 때 Na 플러스가 N개, H 플러스가 삼 엔개.
이렇게 존재한다면 전기적인 중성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네. 그쵸? 그러면 얘가 N개, 얘가 삼 엔개여도 되잖아요 라고 할 수도 있겠지. 근데 여기서 문제점이 뭐냐면 엔에이오에이치를 더 넣었단 말이야. 더 넣었어. 근데 여전히 액성은 산성이란 말이야. 그 말은 무슨 뜻이야? 처음에 들어온 Na 플러스는 적은 양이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야. 그치? 음. 그러면 엔에이오에이치 이십 밀리리터가 N일 때 에이 투 마이너스가 이 엔개일 걸로 보아 X 밀리리터에 이 엔이네. 근데 문제에서 에이치 투 에이의 몰농도를 영 점 이 몰 농도라고 얘기했으니까 이 엔 엔이잖아. 영 점 일 몰 농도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러면 다시 실제 개수로 얘기를 해보면 영 점 일 몰 농도 곱하기 이십 밀리리터 해보면은 이 엔이죠. 이 엔. 두 배 때리자는 거죠. 그러면 영 점 이 몰 농도 N은 사 엔개가 있다라고 해석해야 되는 거니까 X는 이십 밀리리터 이렇게 되겠네. 만약에 이걸 N개, 이 엔개 그대로 써버리면 우린 이게 지금 비율을 알아낸 거잖아. 비율. 근데 문제에선 실제 몰농도를 줬으니까 그 몰농도에다가 부피를 곱했을 때 기준점을 이제 N이 아니라 이 엔으로 잡아놓고 가야 정확한 부피가 나오겠지. 그래서 이십 밀리리터. 그러면 이십 밀리리터고요. 이십 밀리리터고요. 됐네? 그러면 이십 밀리리터에는 다해, 다해서 에이치 투 에이 이십 밀리리터에는 H 플러스가 팔 엔, 에이 투 마이너스가 사 엔이죠. 사 엔이라고 알아냈으니까. 그리고 육십 밀리리터에는 세 배가 될 거니까 육 엔씩이지. Na 플러스가 육 엔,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육 엔 이렇게. 그러면 결국에 H 플러스 팔 엔개, 오에이치 마이너스 육 엔개 싸워서 H 플러스가 이 엔개 남을 거고, 얘네들은 구경꾼이기 때문에 그대로겠지. 아, 일 대 이 대 삼이 나왔네. 그러면 얘가 Na 플러스 육 엔이고요. 그리고 제일 적은 녀석이 H 플러스 이 엔이 되고 에이 투 마이너스는 사 엔이다. 이렇게 잡히겠네. 근데 문제에서 얘기한 거는 기역의 몰농도니까 사 엔이 몇 밀리리터에 있다라고 해석이 되어 팔십 밀리리터에 있다라고 해석이 되는 거니. 그러면 정답은 이십분의 일 이렇게 잡아주면 되겠네.